문재인 대통령이 다음 달 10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초청으로 워싱턴을 찾아서 한미 정상회담을 합니다. 교착에 빠진 비핵화 협상을 타개하기 위한 논의가 이뤄질 전망인데요.
네, 전문가 모시고 관련 내용들 짚어보겠습니다. 정대진 아주대 통일연구소 교수 자리하셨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예.
네. 자, 7번째 한미 정상회담입니다. 이번 정상회담의 의미 일단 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하노이 no deal 이후에 어쨌든 북미 관계가 냉각기에 좀 접어들고 있고 한반도 정세가 좀 얼어붙은 상황이었죠.
네.
네, 그 지난주에 3월 22일 날 또 북한이 개성의 남북 공동연락사무소에 철수하면서 냉각기가 굉장히 장기화될 것으로 전망이 됐는데 또 같은 날 트럼프 대통령이 트윗으로 북한에 대한 추가 제재는 철회하겠다라고
예. 추가 제재.
네.
얘기를 하면서 북한도 다시 개성 공동연락사무소로 돌아오고 또 북미 간의 물밑 조율의 움직임이 베이징에서 좀 추정되기도 하고 하는 지금 냉각기, 한 달 정도 냉각기가 지금 좀 지난 주말을 기점으로 좀 조정기로 좀 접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예. 네.
그런 조정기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한미 정상회담 날짜도 정해진 것이죠. 그래서 한미 정상이 직접 만나서 지금 조정기로 접어든 이 한반도 정세에서 공동으로 어떤 입장을 취할 것인지, 앞으로 이 조정을 어떻게 해나갈 것인지를 얘기한다는 측면에서 아주 시의적절한 회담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분석을 해주신 것처럼 이제 냉각기에서 조정기로 접어든 상황인데 과연 북한을 협상 테이블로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견인책들을 찾아낼 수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어떤 내용들이 좀 논의가 될까요?
기본적으로 한미 간의 입장은 일치하죠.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라고 하는 것은 공식적으로 다 일치를 하고 그에 대한 상응 조치로 해줘야 되는 것이 북한이 원하는 것은 제재 완화인데 그 제재 완화에 대해서 좀 온도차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예.
한미 당국 간에. 우리는 남북 관계의 특수성을 좀 강조를 하면서 남북 경협과 교류에 대해서는 국제사회가 좀 양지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입장이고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에서는 보편적 기준에 따라서 제재는 좀 일관되게 유지를 하겠다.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 때까지. 이제 그런 게 지금 좀 상충이 안 되고 있는 면이죠. 근데 그 공간으로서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께서 트럼프 대통령한테 지난 하노이 회담 직전에 전화 통화를 하면서 남북 경협에 대해 떠맡을 각오가 돼 있다라고 이제 그렇게 워딩 자체가 그렇게 공식 발표가 되었죠.
네.
예, 그랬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과연 한미 정상들이 어느 정도 이해와 공감대를 좀 이끌어내느냐. 지금 북한 입장에서는 하노이 no deal 상황은 어쨌든 그 영변이라고 하는 것을 내놓기까지 했는데 그에 상응하는 제재 완화를 이끌어내지 못한 상황이었죠.
예, 그랬죠.
예, 아마 좀 북한에 약간 판단 미스가 있었다고 생각이 되는데 남북 경협은 한국이 책임져 줄 거니까 그건 따놓은 당상이고 더 한번 얻어보자고 하다가 지금 아무것도 얻지 못한 상황이 됐다고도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그 남북 경협에 대한 의지와 준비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라도 다시 이제 북한 입장에서는 뭐 완전히 속 시원한 만한 선물은 아니겠지만 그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큰 선물이죠.
예, 예.
그게 준비가 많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그 점에 대해서는 한미 정상이 좀 어느 정도 이해와 공감대를 가지고 북한을 대화 테이블 떠나지 않게 남북 경협이라도 일단 유지를 하면서 그 한반도 정세를 좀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그 타개책, 조정책을 마련하는 게 좀 시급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조정책을 마련하는 게 시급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청와대에서 good enough deal을 이야기합니다.
네. 네.
그러면 그 조정안, 네, 중재안, 우리 정부가 할 수 있는 역할, 뭐 구체적으로 좀 어떤 게 될 수 있을까요?
네. 말이 좀 추상적이긴 하죠. good enough deal이라 충분히 좋은 합의라고 하는 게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예.
네.
네.
이게 그 북한의 입장은 단계적 합의죠. 예전부터 하는 게 그 살라미식으로 잘라가지고 단계별로 그때마다 합의를 하고 그때마다 이행을 하고 하는 것이고, 미국은 이번에 요구했던 게 빅딜, 일괄 타결이죠.
그렇죠. 그때, 그렇죠.
합의 일괄 타결.
예.
그 사이에 무엇인가가 있어야 되는 게 충분히 좋은 합의인 것인데 그 포인트를 양측을 좀 이해시킬 게 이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합의의 일괄 타결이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일괄 이행과 동시에 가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걸 인지를 정확히 시키는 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합의는 일괄적으로 타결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영변 플러스 알파 대 전면적인 제재 완화를 한다라고 하는 것을 합의는 일괄 타결을 할 수 있지만 그걸 일괄적으로 이행할 수 없는 거죠. 핵 문제의 구조상.
음.
근데 합의는 일괄 타결을 하지만 그것이 일괄 타결이라고 해서 무슨 합의든지 늘 일괄 이행에 같이 가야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예.
일괄 타결하지만 이거를 단계적으로 이행해 나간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포괄적 합의, 단계적 이행이라고 하는 것. 이제 그게 이제 정부가 아마 생각을 하고 있는 안인 것 같습니다.
음.
그 포괄적 합의, 단계적 이행에 대해서 로드맵을 좀 그려나가는 것을 북미 양측 간에 설명을 좀 하고 다시 대화의 장으로 좀 끌어들이는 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네, 포괄적 합의의 단계적 이행.
음.
네.
네, 그리고 앞서 말씀하신 남북 경협과 관련해서 또 대북 제재 문제를 또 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여전히 미국 내에서는 강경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또 트럼프 대통령은 추가 대북 제재는 없을 것이다라는 또 발언을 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렇죠. 네.
좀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고 좀 전망하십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나름대로 김정은 위원장하고 약속을 좀 지키면서 상황 관리를 좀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시간표 상에서는 연말 연초 재선 그 캠페인이 시작될 때 북한과의 빅딜이 성사가 되든지 뭐 그렇게 돼야 하는 것인데 그때까지는 북한이 판을 떠나면 안 되는 것이죠.
음. 네.
대화 궤도를 이탈하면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의 추가 제재는 하지 않으면서 상황 관리를 좀 하고 조정기를 거치면서 북한도 좀 내려놓을 게 있으면 내려놓고 그리고 추가 제재는 하지 않으면서 더 줄 수 있는 다른 방안이 있으면 뭔지를 찾는 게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일 겁니다.
음.
근데 거기에 대해서 미국 조야는 굉장히 좀 불만이겠죠. 특히 민주당의 같은 경우 이번 주에 발표한 뮬러 특검 결과 보고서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를 했을 건데 좀
네.
거기도 이제 네.
실망했을 겁니다. 예. 민주당은 좀 많은 실망을 했을 거고 공격거리가 좀 없어지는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정상회담에 대해서 좀 북미 회담에 대해서 속도를 내는 거 좀 보고 있을 수는 없겠죠.
예.
원래는 민주당이 좀 북한과의 대화를 하고 하던 그런 정당이었는데 오히려 지금은 그 공수가 좀 바뀌어서 미국 조야에서의 북한에 대한 뭐 부정적인 인식은 앞으로도 상당 기간 계속될 것이고요.
예.
근데 이거 결국은 불식시키기 위해서는 북한의 이제 가시적인 조치, 그게 꼭 필수적일 것 같습니다.
예.
예.
이거 조금 다른 질문인데요.
네.
네.
한미 정상회담이 남북 간의 어떤 가시적인 접촉보다 좀 먼저 성사된 배경도 좀 있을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아마 지금 한 열흘 정도 남았잖아요. 열흘 정도 남은 시점에 남북 간이 조금 더 접촉을 한 결과를 가지고 오기를 좀 바라고 있을 겁니다.
네.
미국 당국도 이제 그렇게 요청을 아마 했을 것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도 아마 북한에 대해서도 계속 물밑조율을 하고 있거나 그 신호 요청을 계속 보내고 있을 겁니다. 지금 북한 당국이 어떻게 응했는지는 지금 알려진 바가 없기 때문에 확언할 수는 없겠지만 북한 당국이 어쨌든 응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뭐 북한에 대해서 대화를 하자, 또 미국에 대해서 대화를 하자라고 하는 거 어느 쪽을 먼저 하자라고 하는 거 우리가 선호를 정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양쪽에 둘 다 하는 것이죠. 둘 다 우리의 필요가 있는 것이니까.
예.
근데 이제 미국 쪽에서는 한미 정상회담 일정이 지금 잡혀서 공식화가 된 것이고 북한의 반응이 어쩐지는 지금 보도가 된 것이 없는 상황인 것이죠. 그러니까 북한에 대해서도 분명히 정부는 이제 신호를 보내고 요청을 했을 것인데
네.
계속 물밑 접촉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렇죠. 근데 물밑 조율이 이제 얼마만큼 이루어졌는지 아니면 지금까지 없었는지 이제 그거는 뭐 나중에 알려지겠지만 거기에 대해서도 북한이 지금 어느 정도 호응을 하는 거에 따라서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이제 한 열흘 정도의 기간 동안에
네.
예.
충분히 이야기하고 우리 정부가 그 이야기를 듣고 우리 나름대로의 이제 대화를 촉진할 수 있는 안을 가지고 또 미국과 대화를 하고 이렇게 남북미 관계를 좀 안정적으로 관리해 나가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필요한 일이죠. 그래서 뭐 남북 관계가 선호다, 뭐 북미 관계가 선호다 이제 그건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고.
선후 관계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뭐 그렇죠.
네.
어떤 결과를 내기 위해서 얼만큼 노력을 하고 있느냐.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 정부는 양쪽 모두에게 다 신호를 보내고 좀 최선의 노력을 지금 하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선후가 중요하진 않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한 10일 정도 남았습니다. 혹시 이 사이에 대북 특사를 파견한다든지 아니면 깜짝 남북 정상회담이 성사가 된다든지 하는 그런 가능성도 있을까요?
뭐 그걸 포함해서 정부는 다 제안을 했으리라고 저는 봅니다.
예.
결국은 북한의 결단인데 얼마만큼 지금 한 달 정도 좀 웅크리고 있었죠. 북한도 북한 나름대로 좀 오래 참은 거예요, 사실은. 그 예전의 경우들을 생각해 보면은 북한 나름대로 전략적 인내라고 하는 걸 지금 한 달 정도 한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 한 열흘 정도 남은 시점에 우리 측에 얼마만큼 메시지를 좀 전하고 뭐 좀 서운하다고 해가지고 뭐 계속 얘기를 안 하고 이제 그럴 수만은 없는 상황인데 이제 한 달 정도 지난 시점에서 지금 우리의 생각은 무엇이고 또 자신들의 생각은 무엇인지를 좀 허심탄회하게 좀 이야기를 하고 조율된 좀 안을 가지고 한미 정상회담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나갈 수 있도록 좀 북한도 호응을 하기를 바랍니다.
예.
혹시 김정은의 친서까지는 좀 기대하기 어려울까요?
특사가 오고 간다고 한다면은 이제 친서가 휴대가 되겠죠.
네. 네.
이제 특사가 오고 간다고 했을 때는 이제 지금 뭐 우리 특사만 이렇게 가면은 또 국민 여론도 좀 그럴 수 있어요. 왜 자꾸 우리만 가느냐, 작년부터 해가지고 그럴 수 있는데 그 남북 간에 좀 상호 특사 방문이 열흘간에 그러니까 정상회담이 이루어진 게 아니라 특사 방문이라고 하면 이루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충분히.
예.
그리고 작년에 5월 26일 날 깜짝 정상회담도 한 바가 있죠.
네.
그때만큼 지금 뭔가 굉장히 긴박한 상황은 아니지만은 살짝 이제 조정기로 접어든 국면에서 남북 정상회담 등을 통해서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도 모종의 그 라인을 통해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원래 하노이 회담 끝나고 갈 때 얘기했던 게 그게 아니었습니까? 북한과 충분히 협의를 하고 그 결과를 공유해 주길 바란다라고 하는 내용이었는데 뭐 그것을 그 부탁은 아직 살아있는 것이죠.
예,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 위원장과 문재인 대통령이 뭐 깜짝 정상회담이라도 좀 해서 앞으로 좀 관계를 진전시키는데 이제 중요한 뭐 만나는 게 쉬운 건 아니니까요. 한미
네.
그렇죠.
정상들끼리 만나는 게 그럴 때 좀 충분히 많은 준비가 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예. 이번 회담 개최를 알리면서 백악관에서 다시 이 한미동맹을 핵심축, 즉 linchpin이라는 용어를 다시 썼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그동안 이 북미 회담 결렬 후에 뭐 한미 간 공조가 흔들린 게 아니냐 이런 좀 우려들도 있었는데 이런 것들도 좀 불식시키기 위한 발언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linchpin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 들어와서는 안 써가지고 우리는 또 그걸 좀 많이 우려를 좀 하고 했었는데
예.
네.
한미동맹은 지금 잘 관리가 되고 돌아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만약에 정말 틀어져 있고 관계가 안 좋으면 이렇게 한미정상회담 날짜 잡고 회담을 하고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지지가 않죠. 과거에 우리도 한미 관계 굉장히 안 좋았던 시절이 있었죠. 70년대나 90년대 굉장히 최악으로 치닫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럴 때는 만약에 이런 뭐 동맹 간의 의견이 좀 다르다라고 했을 때는 안 만나는 거예요. 안 만나고 굉장히 큰 게 냉각기, 북미 관계가 파국으로 치닫는 것 이상으로 한미 관계도 굉장히 좀 안 좋은 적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때에 비하면은 지금 이견 조율이 굉장히 잘 되고 있고 원활하게 메커니즘이 작동을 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동맹이라고 해가지고 언제나 의견이 똑같을 수는 없거든요.
예.
다른 의견, 그 도전 과제들을 어떻게 협의를 하고 공유하고 문제를 같이 풀어나가느냐가 중요한데 지금 상황들 좀 보십시오. 작년부터 했을 때 이견이 표출됐을 때 한미 실무 워킹그룹 출범해가지고 뭐 비건 대표와 이도훈 본부장이 자주 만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뭐 정상회담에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하는 여론과 분위기들 필요성이 있으니까 그대로 한미 정상회담 날짜를 잡아서 하기로 합의를 하고 발표를 하고 또 열릴 예정이죠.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은 동맹 간에 뭔가 조율할 상황들이 있으면 그때그때 필요한 레벨과 수준에 맞춰가지고 만나고 협의하고 하는 것들을 보면은 한미 동맹은 지금 잘 작동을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북한 동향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다음 달 11일에 이제 최고인민회의가 예정돼 있습니다. 혹시 뭐 그 전후로 김정은 위원장이 좀 메시지를 내놓을지도 관심사인 것 같은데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그 4월 10일, 11일 전후로 해가지고 북한이 이제 돌아가는 상황을 좀 보겠죠.
예.
그동안에 남북 간의 물밑 접촉, 그리고 또 북미 간의 물밑 접촉에서 이제 원하는 만큼의 성과가 나오면은 그에 따라서 메시지의 수준과 내용은 좀 조정이 될 겁니다. 크게 보면 두 축이라고 보여집니다. 자력갱생을 강조하느냐 아니면 비핵화와 평화를 강조하느냐 두 축인데, 물밑 접촉과 뭐 남북 간 북미 간의 조율이 좀 잘 된다라고 하면은 이 비핵화와 평화에 대한 메시지가 좀 강조가 되겠죠. 근데 그게 좀 시원치 않다, 원하는 만큼이 아니다라면은 일단 기본적인 메시지는 자력갱생의 메시지가 조금 더 높은 수준이 될 겁니다.
예.
근데 두 개를 동시에 이야기는 할 겁니다. 근데 어느 분량이 어느 좀 방조점이 어디에 찍히느냐, 그거는 이제 한 4월 10일 이후에 좀 보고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관련한 이야기들 정대진 아주대 통일연구소 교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